네, 일상생활 속에서 전자석이 사용되는 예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전자석이 무엇인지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자석을 보거나 혹은 이용해 본 적 있나요? 우리 화면에 지금 보이는 것처럼 자석이라고 하면 무엇인가 철로 된 물질들을 쫙쫙 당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교실에서 선생님께서 칠판에 무엇을 붙일 때 자석을 이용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혹은 여러분도 혼자서 뭔가 자석을 이용해 장난감을 만들어 보거나 자석이 포함된 장난감을 사용해 본 경험이 있나요? 좋습니다. 그런 자석을 이용해 본 경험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이야기를 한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이 있으면 철로 된 물체를 끌어당기거나 서로 밀어낼 수 있어서 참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 하지만 이렇게 편한 자석이라도 카드나 전자기기에 너무 가까이 붙으면 고장낼 수도 있다고 하는데 혹시 자석을 필요할 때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필요할 때만 자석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 알고 있을까요? 자석이 필요할 때만 생길 수 있다면 얼마나 편할까요? 주머니에서 얼른 꺼냈다가 숨겼다가 꺼냈다가 숨겼다가 이런 방법도 있겠지만 혹시 여러분들 자석 필요할 때마다 만들 수 있는 방법 혹시 알고 있을까요? 우리 오늘은 전자석의 원리를 이해하고 일상생활에서 전자석이 사용되는 예를 한번 조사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우리 전자석이라고 하면 이런 모양을 띠는데요. 건전지에 연결되어 있는 코일은 이렇게 코일이라고 하면 원형이 여러 개 뭉쳐있는 모습을 말하는데요. 건전지에 연결된 코일은 자석과 같은 성질을 띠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피에이치이티라는 시뮬레이션 사이트를 통해서 이 전자석 정말 가능한 건가, 어떻게 이루어졌길래 자석의 성질을 띠는지 확인을 해 보려고 합니다. 피에이치티는 인터넷 창에 피에이치티를 검색하거나 피에이치티를 이제 직접 이제 사이트를 쳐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피에이치티라고 하면 다양한 과학 실험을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페이지인데요.
들어가서 우리는 물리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에이치티엠엘 오와 에이치티엠엘 prototype이라는 필터 두 가지를 이제 제거 후에 전기와 자기 요것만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이후에는 다음과 같은 모양에서 우리 패러데이의 전자기 실험을 찾아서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속하거나 혹은 선생님께서 준비해 주신 vo 점 la 보라 다음에 슬래시 phet underbar magnet underbar all 이라는 사이트로 들어와 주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직접 들어가 볼 거고요. 피에이치이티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에이치이티의 패러데이의 전자기 실험에 들어오게 되면 두 종류의 자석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하나는 bar magnet이고 하나는 electron magnet이라고 해서 영구자석, 결국엔 막대자석을 얘기하는 건데, bar magnet 우리가 알고 있던 막대자석과 다음 한 가지 우리가 오늘 배우려는 전자석, 건전지에 코일, 원이 둥글둥글둥글 여러 개 뭉쳐져 있는 형태가 연결되어 있는 전자석을 한번 클릭하여 볼 수 있습니다. 전자석은 코일의 개수, 건전지의 세기를 바꾸어 가면서 자기장의 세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놀랍죠? 자, 지금부터 피에이치티에 직접 접속하여서 우리 전자석의 자기장을 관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에이치이티를 검색해봤습니다. 사이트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앞서 우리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피에이치티 사이트에서 시뮬레이션 물리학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물리학으로 들어오면 다양하게 체크가 되어 있는데 체크 풀고 전기, 자기, 그리고 필터 두 개 지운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패러데이 전자기 실험 들어갈게요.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영어로 바꿔야지만 진행이 됩니다. 아니면은 다 글씨가 깨져서 나올 거예요. 벌써 네모네모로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 뒤에 있는 케이오를 English 이엔으로 바꿔주시고요. 두 가지 bar magnet과 electron magnet 보도록 하겠습니다. Bar magnet은 이게 막대 자석이 있고요. 막대 자석을 앞 뒤로 움직이면서 자기장의 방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침반도 움직일 수 있고요.
자, electromagnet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석은 전기에, 그러니까 전기가 흐르는 코일에서 자기장이 발생하는 현상을 이렇게 관찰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걸 우린 전자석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이 보이는 나침반의 밝기가 전자석의 세기를 표현할 수 있는데 이 루프의 개수를 점점 점점 줄이게 되면 밝기가 감소하는 걸 볼 수 있네요. 반면 건전지의 전압도 낮췄을 때 더 어두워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 실험, 가상실험, 시뮬레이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에이치티에서 시뮬레이션 잘 해보고 오셨나요? 막대자석, 그러니까 영구자석과 전자석 주변의 자기장 모양 어떠했나요? 우리 활동지의 빈 칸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찰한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활동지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구자석과 전자석 관찰 내용 정리해 주세요. 영구자석 경우에는 영구자석은 N극 주위에서는 나침반의 색칠된 부분이 N극과 멀어지는 방향으로 움직인 반면에 S극 주위에서는 나침반이 색칠된 부분이 S극을 향하여 움직였습니다. 전자석에서는 전자석의 전류가 흐를 때 나침반이 움직이는 것은 동일하지만 첫째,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이 바뀌게 되면 나침반이 향하는 방향이 반대가 되었고요. 둘째, 전지의 세기가 바뀌게 되면 나침반이 더 짙게 바뀌기도 했습니다. 셋째로, 코일의 개수가 많아지면 나침반이 더 짙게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공통점과 차이점도 한번 생각해서 정리해 볼까요? 공통점의 경우에는 주변에 나침반을 가져다 대면 바늘의 방향이 바뀐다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반면 전 영구자석 같은 경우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아도 나침반의 방향이 바뀌는 반면 전자석에서는 전류가 흘러야지만 나침반의 방향이 바뀌었고요. 전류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게 된다면 바늘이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접하는 전동 칫솔이나 휴대전화의 무선 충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두 가지 모두 콘센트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전류가 흐르는 것 같습니다. 전류가 흐를 때 코일 주변에 자기장이 발생하는 전자석, 과연 이것들과 연관이 어떻게 있을까요? 우선 이제 피에이치티에서 트랜스포머라는 탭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석 주위의 코일에서 전자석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건전지 연결된 코일, 전자석 주위에 있는 커다란 코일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피에이치티로 트랜스포머 클릭하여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트랜스포머, 우리 전, 여기 전자석 주변에 있는 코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보이는 왼쪽에 있는 것은 전자석이고요. 전자석에서 우리 오른쪽에 있는 코일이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하는데 이 전자석을 코일에 가까이 가져가 보겠습니다. 천천히 가져갔을 때 어, 전구에 빛이 들어왔다 꺼졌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빠르게 움직였을 땐 어, 빛이 굉장히 세게 생겼다가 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반면 우리가 이럴 때 에이씨 전원, 그러니까 우리가 콘센트 전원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콘센트 전원으로 바꾸고 콘센트의 전압을 더 강하게 해주었을 때 어, 우리가 움직이지 않아도 전구의 불빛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모습, 반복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이번엔 전자석을 코일 가까이에 가져다 대볼까요? 아까와는 다르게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도 전구가 꺼졌다 켜졌다 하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loop area, 우리가 코일의 크기 줄였다가 늘렸다가 해가면서 과연 어떨 때 이 코일에 일어나는 전류가 가장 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덧붙여서 우리 에이씨 전원일 때 보이는 나침반의 방향도 한번 살펴봐 주세요. 네, 피에이치티에서 자석을 코일 주변에 가져갈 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작성해 볼까요? 건전지를 연결한 전자석을 코일에 가까이 가져갈 때에는 코일에 연결된 전구에서 빛이 반짝반짝 들어왔다가 꺼졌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반면 우리 건전지 대신에 에이씨 전원, 그러니까 우리가 콘센트 전원으로 바꾸게 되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 관찰하고 아래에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 전원으로 한번 변경 후 작성해 주세요. 에이씨 전원의 경우에는 코일에 가져다 대었을 때 전구에 빛이 들어왔는데 전자석을 움직이지 않고 코일 사이에 가만히 두어도 전구의 빛이 깜빡깜빡 거리면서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 점은 건전지와 에이씨 전원이 확실히 다른 점이었는데요. 이런 점을 생각하면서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으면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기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선 충전기는 사실 전자석을 이용한 물건입니다. 피에이치티에서 전구 모양을 휴대전화로 생각을 하고요. 그것을 무선 충전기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친구에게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다들 피에이치티에서 무선 충전기 과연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생각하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석이라고 하면 사실 우리가 전자식 거중기나 선풍기, 스피커 등에 사용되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선풍기, 자기 부상열차, 스피커, 전자식 거중기에 전자석이 이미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자석 어떻게 쓰이는지 영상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철이 포함되어 있는 물질을 들어 올렸다가 전기를 끊게 되면 들어 올려졌던 무거운 철 물질들이 다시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재활용 센터에서 전자석을 이용한다면 철 부분만 재활용하여 사용할 수 있겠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에듀넷 혹은 네이버 어린이백과 등을 사용하여서 생활 속 전자석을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기를 절약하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